네, 잘 키운 K원전 반도체 안 부럽죠? 최근에 체코 원전 수주로 한국 원전의 세계적 위상 올라갔습니다. 유럽 한복판에서 실력으로 경쟁자, 아주 막강한 경쟁자였던 프랑스를 눌러버렸죠. 당시에 이제 체코 원전 수주를 위해서 경쟁을 붙을 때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나서서 정말 우리 수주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죠. 우리나라 윤석열 대통령은 왜 방문 안 하는 거냐, 이제 이제 그런 그 원성들이 나오기도 했었는데, 다행히도 실력으로 체코 국무위원들의 만장일치로 한국이 손을 들어줬고 한국이 수주를 따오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은 유럽 포함해서 많은 나라에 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프랑스는 단순하게 국가적인 그런 어떤 동맹적인 그런 부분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오십육 기 원전을 가지고 있는 세계 이 위의 원전 강국이기도 때문이죠. 과거 한 십오 년 전인가요? 엠비 정권이 수주했었던 바라카 원전, 유에이이의 바라카 원전 수주 당시에도 이 프랑스와 이 우리가 라이벌로 붙었었고요. 그 당시에도 세계 원전 강국이었던 프랑스를 우리나라가 눌러서 그 십조 원 단위의 그 원전을 따내기도 했었는데, 그게 이제 우리나라 국부에 많은 도움을 주었었고, 지금도 역시나 원전 강국으로서, 어, 그 지위에 있는 위치가 될 수 있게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원자력 기구에 따르면 전 세계 가동 중인 원전이 사백십오 기인데 현재 신규 원전을 한 번도 짓고 있지 않은 팔십 년씩 쓰고 있는 미국에서도 구십사 기의 원전이 가동 중이고요. 중국, 프랑스가 오십육 기, 러시아가 삼십육 기, 한국은 이제 원전에 이십육 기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탈원전 정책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오 위를 유지하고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계 원전 시장 계속 커져가고 있고요. 한국처럼 탈원전 정책에 폐기하는 나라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스웨덴, 이탈리아에 이어서 최근에 스위스까지 탈원전 정책 철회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 아직도 거의 일 년 넘게 진행이 되고 있죠. 러시아가 전 세계에서 특히나 유럽에서 저렴한 에너지원으로서, 어, 그런, 어, 국가의 그 역할을 했다라고 한다면, 러시아의 값싼 에너지를 쓰기가 어려워진 유럽 국가 같은 경우에는 원전이라는 대책을 선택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인공지능과 데이터 센터 확산으로 인해서 전력 수요가 급증하는 추세이죠. 자, 스웨덴, 이탈리아, 스위스를 돌아봤을 때, 그리고 우리나라 돌아봤을 때 이렇게 에너지가 폭증하게 됐을 때, 이 수요가 폭증하게 됐을 때 결국에는 뭐다? 탈원전 정책 폐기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에이아이 시대를 맞아서 계속해서 이 전력 수요가 폭증하게 될 텐데, 현재 탈원전 정책을 쓰고 있지 않은, 쓰고 있는 나라들 역시나 이 원전 정책 철회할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시대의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고, 이런 흐름들을 이미 많은 투자자들이 인식을 하고 있지만 사실상의 원전이 유일한 대안이라는 걸 인지하지 못하고 이런 투자를 미리미리 포트폴리오 채워놓지 않는다면 이 시대적인 큰 빅 웨이브를 수익으로 바꿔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는요, 원전 폐쇄는 반인간적인 미친 짓이다라까지 표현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현재 반, 원전 폐쇄는 반인간적이고 심지어 국가안보도 해치고 심지어 발전을 아예 늘려야 되고요. 원전 폐쇄하는 건 아예 환경에도 나쁘다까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한두 번 얘기하는 게 아니라 원전 폐쇄 중단해야 되고 폐쇄된 원전도 재개해야 되고 에너지 생산하는 가장 빠른 방법인 원전을 폐쇄하는 것은 미친 짓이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연재해만 없다면 원전은 위험하지 않다. 안정성까지도 증명을 해주기도 했는데요. 원전 폐쇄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어, 그런 어떤 주장이 바로 이 환경적이지 않다라는 주장인데, 실질적으로 원전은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거의 무탄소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그 어떤 에너지원보다 환경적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원전을 폐쇄하는 것은 환경에도 나쁘다라고 일론 머스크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어떤, 어, 어떤 일론 머스크의 뭐 다소 이제 좀 광기도 있지만 long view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일론 머스크의 그런 아이디어들은 항상 옳아왔다라는 부분 체크하신다면 원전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실 거라 보고 있습니다. 전세계 원전 시장 규모는 미국 정부가 말하기를 이제 천조 원에 달할 것이다. 이천삼십 년까지의 전, 전망이고요. 이천삼십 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 육 년 남아있는데 이렇게까지 크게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고, 무탄소 전원이라고 미국 정부가 다시 한번 검증을 해주고 있고요. 태양광 풍력과 달리 안정적으로 전력 공급할 수 있다. 우리가 비가 오게 되면은 태양광 그 어떤 그 에너지 수주가, 어, 수, 그, 그 공급이 거의 영 퍼센트에 달하게 됩니다. 실제로 저도 태양광 발전소 가서 이제 전광판을 봤을 때 비가 올 때 영 퍼센트로 바뀌더라고요. 정말 신기합니다. 뭐 당연한 거지만 그만큼 진짜, 어, 그 환경에 따라서 전력이 아예 안 들어오게 되는 경우도 생긴다라는 거죠. 현재 유엔 기후변화 협약에서 이제 당사국 총회에서 이제 한국 비롯한 많은 국가들이 Net Zero Nuclear Initiative 선언문을 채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자력을 세 배로 늘린다. 이천이십 년 대비입니다. 얼마 되지도 않은 그런, 어, 규모에서도 벌써 세 배를 늘린다라고 한다면 현재 원전이 아까 사백 기라고 했잖아요. 그럼 천이백 기가, 어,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그럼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한 팔백 개 정도의 원전이 신규로 건립될 수 있다, 설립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흐름도 봐야겠죠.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최근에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을 이천칠백육억을 이제 편성을 했는데, 이 주요 내용 중에는 거의 다 뭐가 포함된다? 안전성, 안전성, 안전전문 인력, 재난 대비. 그러니까 전부 다 안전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포함된다. 그럼 우리도 이에 맞춰서 여러분들, 어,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안전에 대하면은 이제 우진엔텍을 빼먹을 수가 없죠. 한수원이랑 원전 예방정비 기술에 대한 공동 연구를 진행한 바 있고요.
한수원이 미국 전력연구원이랑 초음파 cavitation pinning 기술에 대한 그런 공동 연구를 진행할 때 이게 뭐다? 균열 발생 예방을 위한 연구인데, 어, 균열이 정말 중요하죠. 원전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진엔텍이 수혜를, 어, 이슈를 받기도 했었습니다. 우진엔텍은 이천이십 년부터 한수원의 Q클래스 자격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고, 한수원 정비 이력만 수주 이력이 열 건이 넘어가고요. 한수원과 관련해서 수출 연구 기술 이전 같은 이런 국책 사업들 계속해서 진행해왔던 기업이 어디다? 바로 우진엔텍이다. 그래서 원전 정비, 원전 안전에 대해서는 반드시 우진엔텍 포트 편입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우리 기술에 대해서는 이제 아까 전에 이제 언급드린 바로 아이에스엠알, 아이에스엠알에 대한 예산이 안전 반, 그리고 아이에스엠알이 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에스엠알 쪽에서는 이제 우리 기술이 에이아이 시대를 맞이해서 계속 부각받을 수밖에 없고요. 현재 대형 원전 달리 에스엠알은 이제 높은 이용률과 작은 설치 면적, 그리고 그 짧은 공기, 공사 기간 때문에 데이터 센터와에 맞는 전력원으로 부각되고 있다는 거죠. 데이터 센터는 아주 작은 지역에서 직접적으로 에너지가 크게 수요가 발생이 되는데, 아무래도 아이에스엠알 혹은 에스엠알을 옆에다 깔아두게 된다면 아주 적은 설, 그 전력 기자재를 통해서도 전력원을 공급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많은 빅테크들이 저, 지금 에스엠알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우리, 그 우리 기술은 이익 기여도나 성장성 측면에서 대표적인 원전 주력 기업이고, 원전 관련해서 이제 엠엠아이에스 핵심 부품을 제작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수많은 국내 레퍼런스, 그리고 한국 아이에스엠알 사업에 참여한 열여덟 개 중소기업 중에 하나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우리 기술이고, 이 두 종목만큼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두 종목 차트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업이었던 우진엔텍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는 주가 충분히 바닥권에 있습니다. 아, 최근에 세력 수급이 굉장히 저점에서 쓸어 담았던 그 위치까지 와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모아가신다면 이후에 진행되었었던 세력 드라이빙 같은 일 차 목표가 사만 원까지 대응 가능하실 것 같고요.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 우리기술은 현재 저점 꾸준하게 올리고 있고요. 바닥권에서 세력 수급이 나왔을 때 이럴 때 미리미리 스터디를 끝내 두시고요. 이 세력 수급을 돌파하는, 어, 수급이 나왔을 때부터는 대시세가 이어진다. 지금도 역시나 세력 수급이 좀 나와준다면 확실하게 이 중, 어, 그 중장기 이평선을 지지해주는 흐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지금 어, 추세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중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모아가신다면 이후 전고점 돌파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면서, 어, 관련된 가격 전략은 위에 있는 공일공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 숫자 일 번 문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빅데이터 세력정보방 통해서 뉴스 공시, 어, 테마 정보, 찌라시, 속보들 꾸준하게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으니까 빅데이터 세력정보방과 방금 보여드린 세력수급 포착기 받아가실 분들 백 퍼센트 무료니까 위에 있는 공일공 번호로 숫자 일 번만 일 번 문자, 문자 보내주시면 도움 드리겠습니다. 일 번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세력수급 포착기, 빅데이터 정보방, 그리고 다이아몬드 매집주 한 번에, 아, 이거.